한 주간 동안 주의 은혜가 평안하셨습니까? 옆에 사람하고 인사합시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제목이 있습니다. 제목 같이 읽겠습니다. 청년이여 창조주를 기억하라. 아멘. 청년이여 그러니까 우리 권사님들 난 아니구나 이렇게 <laughs> 하시면 안 됩니다. <laughs> 청년이여 창조주를 기억해라 라는 말씀을 가지고 잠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이 일월 일일, 아, 신년 첫 주를 하나님 첫날을 예배할 수 있어서 감사해요. 어, 어제 송구영신 예배가 우리 없어서 되게 뭔가 이상했어요. 어, 오늘 주일에서 없자 그랬는데 누가 그랬대요. 우리가 없다니까 어떻게 없는 교회가 있어? 그랬대요. 그래서 어, 많이 없앴는데 <laughs> 그랬어요. 그래서 어, 우리가 송, 송구영신 아니고 항상 송년 예배를 드렸고 첫 주일을 송, 신년 예배를 드렸어요. 네, 어제 좀 그랬습니다. 그랬는데 어제 이제 밤늦게까지 설교를 준비하면서 막 뭐가 빵빵 터지길래 뭐야 그랬더니 열두 시에 폭죽 터뜨리더라고요. 저희 동네에서도. 그래서 아, 이 밤에 폭죽을 터뜨리시네 그랬어요. 그래서 이런 생각을 했어요. 음, 오늘이 어제고 어제가 오늘이고 오늘이 내일인데 뭐가 다른 게 하나도 없는데 왜 이렇게 우리는 이날을 이렇게 하고 있지? 어, 그 종각에 이렇게 사람들 많이 모였다면서요? 타종하고 뭐가 다른 거지? 나는 하나것도 바뀐 게 없는데요. 우리의 생각만 새롭다 이런 생각을 해요. 오늘 아침에 이제 이렇게 우리 황집사를 이제 태우러 가는데 어, 강을 몇 개를 건너게 됐었거든요. 어, 나는 왜 사람들이 그 돗발, 그 잠바 입고 강둑에, 강변에 왜 섰는지 몰랐어요. 깜짝 놀랐어요. 이 강 다리 위에 쫙 서 있고 차들 한쪽에 쫙 서 있고 경찰까지 나와갖고 있길래 보니까 다 동쪽을 향하여 <laughs> 경배하려고 서 있는 게 아니고 태양을 보려고 그렇게 서 있는 거예요. 다리마다. 그래서 저 사람들 왜 나와 있을까? 태양 어제도 봤을 텐데 오늘 또 볼 건데 내일도 볼 건데 저 중엔 태양 보면서 복을 빌겠지? 하, 신년 태양을 보면서 소원을 빌고 그러고 있는 사람도 있겠지? 이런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 어떤 다리에서 붙들고 막 이런 분이 계셨거든요. 이렇게 차가 막히니까. 그래서 아침부터 동트기 전부터 나와서 태양을 보는 사람들을 보면서 음, 감흥이 없어진 제가 늙었나 싶기도 하고, 그리고 어제 떴었는데 내일 또 뜰 건데 어제 밤늦게 사람들 모여있다는 얘기를 듣고 아, 어제가 오늘이고 오늘은 또 내일인데 뭐가 이렇게 새롭다고 할까 이런 생각을 했어요. 늙어서 그러겠죠? <laughs> 죄송, 어른들 죄송합니다. 그런데 이게요, 전도서가 그렇게 말해요. 전도사, 전도자가 허무하다고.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고 헛되다고 다섯 번을 쭉 우리 얘기를 하거든요. 다 헛되대요. 우리 한번 앞부분 좀 볼까요? 전도서 일 장을 좀 봅시다. 전도서 일 장 이 절 좀 보실래요? 성경을 피시고 전도자가 얼마나 이 땅을 허무하게 보는지를 좀 봅시다. 일 장 이 절 같이 읽어요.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와, 허무주의, 염세주의 다 헛되대요. 이 헛되다고 이렇게 말하는데요. 이 헛되다라는 이 히브리어가 헤벨 그래요. 헤벨이 전도서에 서른일곱 번이나 나와요. 와, 되게 많이 나오죠? 성경에 육십 번 좀 넘게 나오거든요. 성경 전체에. 근데 그 반이 넘는 얘기를 전도서가 쓰고 있어요. 헛되고 헛되니 헛되고 헛되고 모든 것이 헛되다. 다 헛되답니다. 그래서 헛된 얘기를 쭉 할 거예요. 다 헛되답니다. 전도자는 누군지 명확하지는 않지만 대부분 솔로몬이라고 봐요. 왜냐하면 그 십이 절에 나 전도자는 예루살렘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었다. 그리고 그는 수만 아주 많은 여인들을 뒀다 그러고 많은 걸 누렸다 그러고 막 이런 얘기를 하면서 전도자는 솔로몬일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뭐 신학교에서 안 그런 사람들이 있지만 이 솔로몬은 인생 후반에 삶을 돌아보면서 다 헛되다고 생각한 거예요. 허무했다. 내가 열심히 달렸는데 허무했다. 내가 노력을 무지하게 했다. 여러분, 솔로몬이 놀고 먹은 게 아니에요. 아버지 다윗이 많이 물려줘갖고 와 금수저 물고 나왔기 때문에 놀고 먹는다. 솔로몬 그렇지 않았고요. 솔로몬도 엄청나게 일을 많이 했어요. 엄청나게 일을 많이 해서 요즘으로 말하면 이래요. 입술 부르트게 속에 빵빵 나게 이랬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많은 것을 이뤘어요. 정말 솔로몬의 영광은 세상에 그 누구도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그의 물질적으로, 그의 군사적으로, 그의 모든 면에서 그의 지식이나 이룬 것들이 탁월했어요. 근데 그가 하는 말이 뭐냐면 헛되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허무해. 나 이거 하려고 여기까지 왔나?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 올해 박사학위를 받고, 작년에 박사학위를 받고 난 뭐였지? 이거, 이거 하나 받으려고 이렇게 달렸나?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었어요. 뭔가 이루고 나서 허무한 느낌. 뭐 여러분 다 경험해 보셨잖아요. 근데 전도서가, 전도서가 그러는 거예요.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고 다 헛되다. 다 헛되대요. 허무하다. 그런 거죠. 이, 이, 그런데 성경에서 허무하다고 할 때 가장 허무했던 한 사람이 있어요. 가장 허무한 인생. 이름도 허무해요. 누구냐면 아벨이에요. 아벨이 우리는 번역을 아벨 이렇게 음역을 했지만 그 이름이 헤벨이에요. 여기 헛되다. 얼마나 헛돼요. 하나님 앞에서 열심히 아, 그래 그래 하나님이 원하는 사람을 살리라. 가인과 대조돼서 선한 삶을 살고 하나님 앞에 구별된 예배를 드리고 그랬는데 예배를 잘 드렸는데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가인은 이놈 그랬는데 가인을 확 죽여버리는 밤에 죽었어요. 허무하잖아요. 그래서 이 허무해. 이 아벨의 허무는 어떤 느낌이냐면요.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신앙생활 하면서 기대하는 게 있잖아요.
나 이렇게 신앙생활 잘하면 이런 복을 받을 것 같고, 신앙생활 잘하면 하나님이 다 돌봐주실 것 같고, 뭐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데 신기한 건 열심히 살았는데 남은 게 없는 거예요. 아벨 같은 거죠. 돌 맞아 죽은 거예요. 열심히 살았는데 열심히 안 사는 저놈이 더 잘 되는 거예요. 신앙생활 하는 나는 정말 이렇게 어려운데 하나님 안 믿는 옆에 친구는 더 잘 되는 거예요. 아, 아벨이 갖고 있는 허무함이에요. 그 요한계시록을 보면 이래요. 잡힐 자는 잡히고 칼에 죽을 자는 죽어라. 이게 누구한테 한 말인 줄 아세요? 성도에게. 아니, 그러면 안 되잖아요. 내가 잡힌 자는 구해주고 칼에 목이 잘리기 직전에 칼을 부러뜨려 주리라. 이래 우리가 말하는 거 아니겠어요? 사자가 물려오면 사자 입을 팍, 다니엘이 사자굴에 있은 막 마비가 와갖고 아, 이거 침을 질질 흘리다가 사자가 죽고 자기 살아나고 뭐 이런 거 우리가 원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잡히고 칼에 죽고 사자에 찢겨 죽고 심지어는 불에 타 죽고, 신앙생활 열심히 했는데 성공커녕 여전히 어렵고, 헤벨, 아, 헛되다. 난 뭐 한다고 이렇게 열심히 신앙생활 했지? 난 뭐 한다고 이렇게 교회를 열심히 다닌 거야? 아, 허무해. 뭐 이런 거죠. 전도자는 그런 허무함이 있는 거예요. 자기가 이뤄놓고 나니까 별게 없다고 느껴지는 거죠. 근데 왜 그러냐면요, 이 허무함은 왜 허무하다고 느끼냐면 해 아래서 있었던 해 아래 가치를 갖고 살았기 때문에 허무하다고 느끼는 거예요. 자, 우리 일 장 폈으니까 일 장 삼 절 보실래요? 일 장 삼 절 같이 읽어봐요. 해 아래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가 사람에게 무엇이 유익한가? 이제 솔로몬은 질문을 던지고 전도서를 시작할 거거든요. 해 아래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가 사람에게 무엇이 유익한가? 그러니까 뭐가 헛되다고 하냐면 해 아래서 행하는 모든 것이 헛되다. 해 아래서 주어지는 모든 것이 헛되다. 해 아래서 주어진 재물, 해 아래서 주어진 성공, 해 아래서 주어진 많은 것들을 내가 돌아봤는데, 많이 이루어봤는데 헛되더라, 이거죠. 그래서 지금 솔로몬은 인생 후반에 묻는 거예요. 해 아래서 수고한 모든 것이 내게 무엇이 유익했지? 이렇게 묻는 거죠. 여러분, 해 아래 살면서 여러분 무엇이 유익한가요? 어느 날 돌아보니까 나이가 이만큼 먹질 않았나요? 감사하게도 올해 두 살씩 줄었어요. 할렐루야. <laughs> 너무 좋죠. 아우, 오늘 안집사님이 그런 거예요. 차에서. 목사님, 저 아직 오십 대가 아니에요. 오십 대예요. <laughs> 우리 줄었어요. 아, 그런데 여러분, 인생 이만큼 살았는데 돌아보셨어요? 어떠셨어요? 나 뭐 했지? 나 열심히 산다고 했는데, 아, 내 인생 즐거웠나? 아, 내가 이렇게 힘, 아니, 힘써 살고 지치게 살고 그랬는데 난 무슨 유익이 있지? 솔로몬의 생각이에요. 나 아무 즐거움도 없었는데 새끼들 키우느라고 죽으라고 고생을 했는데 이놈의 새끼들은 나를 돌아보지도 않고 이런 거 있잖아요.
열심히 달려왔는데 돈을 많이 모은 것 같은데 나 위해서는 세 끼도 못 먹고 두 끼 먹고 열심히 달리고 내 돈 쓰는 내 처자식은 세 끼, 네 끼 먹고 아, 나 이게 뭔 유익이 있나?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게 솔로몬이 갖고 있는 허무함이에요. 해 아래서 내가 수고 무지하게 했는데 허무해. 그럼 나는 뭐가 내게 유익했지? 라고 질문을 던지고 전도서를 이끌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해 아래 사는 저와 여러분의 삶에 유익이 없는 건 아니죠. 유익이 있는데 그것을 생각하고 살으셔야죠. 어차피 우리는 지난해 갖고 올해 시작했어요. 그놈이 그놈이거든요. 어제가 오늘이고 오늘이 또 내일이고 어제 때 뜨는 오늘 또 뜨고 오늘 해가 지면 내일 그놈 또 뜰 거거든요. 우리 별게 하나도 없어요. 오늘 열심히 예배 드리고 다음 주 또 드릴 거거든요. 오늘 예배 뭐 특별할 것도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뭐 예배 드리기 싫으면 가셔도 됩니다만 별거 없어요. 내일 아침에 열심히 일하실 거잖아요. 피곤하게 눈 부비며 일어나서 아 힘들어 오늘 또 사실 거고 뭐 그럴 거 아니겠어요. 아 저녁에 뭐 했지 싶을 거고. 이게 전도자가 갖고 있는 허무함이에요. 정말 전도자의 생각을 하면 이런 생각을 들 수 있어요. 아 그럼 죽어야겠다. 뭐 이런, 아, 이 허무한 인생 왜 사노 내가 그냥 죽는 게 낫지. 뭐 전도자가 그 얘기를 안 하는 게 아니에요. 죽는 게 낫다 그래요. 심지어 뭐라는 줄 아세요? 뱃속에서 나, 유, 저기 유산된 애가 더 복되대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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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날을 안 보게 더 복되지. 이거죠. 차라리 뱃속에서 죽어버린 놈이 그놈의 복되지. 뭐 이런 거였어요. 그런데 나중에 또 이런 말도 해요. 산 개가 죽은 사자보다 낫지. 아니 전도자가 왔다 갔다 해요. 어느 날은 사는 게 좋다 그랬다가 어느 날은 죽는 게 낫다 그랬다가 전도자도 헷갈리는 거예요. 왜냐하면 어, 이 인생에 뭐가 유익하지 생각하지만 어떤 것, 어떤 자녀를 기른 것도 유익한 것 같고 어느 날 돌아보면 내가 못할 이 짓을 하고 있나 싶기도 하고 돈을 많이 벌어서 유익한 것 같기도 한데 아니 통장의 숫자는 늘어나는데 내게 뭐가 유익하지? 그래 높은 권세를 얻어보려고 열심히 노력해서 권력욕에 차서 권력을 이만큼 얻어봤는데 돌아보니 별것도 없고 아, 이게 지금 전도자가 정말 미칠라 그러는 거예요. 솔로몬이 솔로몬이 다 이루어놓고서 하는 얘기거든요. 어제가 오늘이고 오늘이 내일이고 오늘 본문 그 얘기 있어요. 저 오 절 보실래요? 제 얘기가 아니라니까요. 오 절 봐요. 해는 뜨고 해는 지되 그 떴던 곳으로 빨리 돌아가고 <laughs> 그러잖아요. 아니 왜 어제 떴던 게 오늘 뜨고 빨리 돌아가고 난 뭐가 유익하지? 그죠? 솔로몬이 그래서 다 살아봤대요. 해봤대요. 자, 솔로몬이 해봤던 거 보실래요? 이 장 일 절 봐요. 이 장 일 절. 이 장 일 절 그 부분 한번 같이 읽어요. 나는 내 마음에 이르기를 자 내가 시험 삼아 너를 즐겁게 하리니 너는 낙을 누리라 하였으나 보라 이것도 헛되도다. 자, 지금 솔로몬이 뭐라 그랬냐면 자기한테 그랬대요. 야, 한번 누려보자 그랬대요. 왜냐하면 솔로몬이 젊은 날을 못 누렸거든요. 왜냐하면 솔로몬이 어릴 때 왕이 됐잖아요. 그래서 솔로몬이 얼마나 감사했으면 일천 번제 예물을 드리고 하, 천, 일천 마리 번제물을 한꺼번에 드린 거예요. 너무 감사해서. 왜냐면 자기는 서열에서도 밀렸죠. 그다음에 혈통도 약간 묘해요. 왜냐면 다윗이 간음해서 난 자녀잖아요. 그래서 불편했어요. 그래서 서열도 저 아래고. 근데 자기에게 왕위가 온 것 때문에 너무 감사해서 일천 마리의 번제물을 드리면서 일천 번제를 드리고 그랬어요. 그러고 나서 초기에 하나님 앞에서 레브쇼메아, 저 뒤에 히브리어로 레브쇼메아 들었 있잖아요. 듣는 마음. 이 듣는 마음이 있어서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지를 듣고 백성이 무엇을 원하는지를 듣고 열심히 살았던 거죠. 그러다 보니까 어떤 생각이 들까요? 이렇게 사는 게 단가? 누려보고 싶지 않겠어요? 여러분도 그렇지 않겠어요? 안 그러신 것 같고 저는 그래요. 저는 진짜 그래요. 제가 왜냐면 고삼 때 하나님 만나고 그때부터 설교해서 지금까지 했기 때문에 삼십칠 년 설교했어요. 그래서 뭐 일개만 열심히 달렸어요. 가끔은 그만하고 싶어요. 자주. <laughs> 그리고 <laughs> 놀고 싶어요. 많이 놀고 싶어요. 아, 누가 캠핑카 샀다 그러면 목사는 산 사람 없어요. 왜냐면 갈 수가 없어요. 근데 아, 나도 캠핑카 타고 전국을 놀고 싶다. 뭐 이런 거 있지 않겠어요? 누가 뭐 놀았다 그러면 그 놀고 싶고, 아, 요즘 이렇게 골프들을 많이 쳐갖고 이렇게 카톡에다 골프 사진을 많이 올려놔요. 나도 한번 그린에 가서 한번 필드에 가서 아, 해보고 싶고 다 있어요. 그러니까 솔로몬이 그거죠. 나도 한번 놀아보리라. 그 놀아봤대요. 여기 이게 그 얘기예요. 나도 한번 나를 위해서 즐겨보리라. 그 시험 삼아 했대요. 한번 놀아보자 얘야. 그래서 <laughs> 놀아보자 그랬대요. 낙을 누리리라 그래놓고 낙 누린 얘기를 할 거거든요. 이 장에. 근데 이래요. 여기 이 장에 계속해서 뭐라냐면 나를 위하여, 내가 나를 위하여, 내가 나를 위하여, 내가 나를 위하여 쾌락도 누려봤고, 내가 나를 위하여 돈도 많이 벌어봤고, 내가 나를 위하여 여인들을 많이 둬봤고, 내가 나를 위하여 모두 해봤고, 모두 해봤고, 모두 해봤고 그러는데 결론을 못 가요. 전도서 하는 말, 헤벨. 이거죠. 왜 헤벨 내가 헤벨 그러냐면 헤벨의 뜻이 숨이라는 뜻이에요. 수증기라는 뜻이에요. 이게 헤벨이에요. 아무것도 없는 거죠. 내뱉었지만 보이지 않아요. 수증기가 사라져서 버리잖아요. 인생이 그렇다는 거죠. 누려봤는데 별것도 없대요. 작년 안에 열심히 사셨죠. 아, 자니까 지금 오늘 아침까지 열심히 사셨죠. 근데 가끔은 허무하다. 내가 이렇게 살 이유가 있나? 내가 이렇게 열심히 달릴 이유가 있나? 특별히 지치고 힘들 때는 다 내려놓고 고만, 고만하고 싶을 때 있거든요. 근데 솔로몬이 다 그러고 나서 허무하다, 허무하다, 허무하다 그래요. 그래놓고 쭉 와요. 오늘 제가 전도서 다 하면 집에 못 가실 거거든요. <laughs> 그래서 오늘 이제 중간에 딱 빼고 이제 오늘 본문으로 넘어옵시다. 십일 장으로. 십일 장으로 다시 성경을 다시 피시고 이제 전도자가 아, 허무하다.
모든 것이 불의하고 그리고 허무하고 여러 가지가 이제 답답한 거죠. 그런 전도자는 인생을 누려보겠다고 누려봤대요. 누려봤대요. 누려봤는데 별거 없다라 이거죠. 누려봤는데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솔로몬이 그랬으니까 여러분은 또 하지 마세요. 한 사람이 실수하면 되지 않았겠어요? 그럼 나도 누려볼래요, 목사님. 다음 주부터는 예배 안 나오고 <laughs> 놀겠습니다. 그러지 마요. 다리 몽둥이 부러질 거니까. <laughs> 또 이 농담인데 또 진담으로 들으십시오. 아, 그러지 마십시오. 솔로몬이 다 헛되다고 말했잖아요. 그래놓고 이제 솔로몬이 결론을 내리는 게 십일 장 십이 장이겠죠. 당연히 전도서의 결론이에요. 전도서의 결론 부분에 우리 왔는데, 자, 구 절. 십일 장 구 절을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뭐라고 하는지 같이 읽어봐요. 청년이여, 네 어린 때를 즐거워하며 네 청년의 날들을 마음에 기뻐하며 마음에 원하는 길들과 네 눈이 보는 대로 행하라. 그러나 하나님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너를 심판할 줄 알라. 그래서 청년이여 그래요. 청년의 정의부터 좀 해야 되겠죠. 청년은 몇 살부터 몇 살까지 청년이냐면요, 그냥 우리나라 그냥 그 일, 저기 나이 분류가 있잖아요. 청년은 스무 살부터 스물아홉 살까지예요. 아이 참나. 여기 몇 명 없어요. 근데 경상북도에서 청년의 나이를 정의한 게 있어요. 농촌에서 일할 수 있는 청년의 나이. <laughs> 마흔다섯 살. 근데 마흔다섯 살도 없어서 청년회장이 환갑이 넘으신 분이 청년회장. <laughs> 그러면 우리는 그럼 누구냐? 그럼 난 청년 아니고, 그럼 우리 어떻게 정의하냐? 청년은 이렇게 말하잖아요. 꿈을 꾸면 청년이라고. 아, 그러니까 우리 다 청년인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다 청년이요. 그리고 고민, 이 제목을 쓸까 말까 쓸까 말까 하다가 난 아닌데? <laughs> 이렇게 할까 봐. 그래서 청년의 정의부터 내려주고 해야 되겠다 싶어서 조사했어요, 제가. 저 원래 이런 조사 잘 안 하거든요. 조사했더니 경상북도에선 그래도 많이 써줬고요. 실제로는 시골에서 청년회장님은 다 환갑이 넘으신 분들이 청년회장님하고 계시기 때문에 <laughs> 우리 다 청년이에요. 청년이 꿈을 꾸면 청년이고 꿈을 잃어버리면 더 이상 청년이 아니라고 하는 거죠. 하여간 어찌됐거나 청년이라고 말한 건 여기 솔로몬은 사실은 젊은 사람들에게 하고 있는 것이 맞아요. 하지만 우리가 이 시대를 살면서 하나님 앞에 목표를 가지고 꿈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 다 청년이죠. 그래서 다윗, 어, 바울은 이렇게 말해요. 빌립보서에서 뭐라고 말했냐면요. 내가 이미 이루었으나 이루었으나 이루었다고 여기지 아니하고 표대를 향하여 달려가노라 그래요. 그러니까 구원을 사도 바울은 이루었다는 거죠. 그래서 빌립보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해요. 차라리 내가 죽는 게 나에게 유익이다. 오, 사도 바울이 한 말이에요. 난 이 땅에 사는 것보다 죽는 게 더 복되다고 믿는 사람이다. 그런데 내가 너희 때문에 살 이유가 있는 것이다. 성, 하나님의 일 때문에 살아야 될 이유가 있다는 거죠. 그러면서 사도 바울은 내가 달려갈 길을 마-, 가-, 달려가는데 내가 다 이루었지만 이룬 것으로 여기지 않고 아직 못 이룬 사람처럼 표대를 향해 달려간대요. 거룩한 꿈을 꾸고 거룩한 목적을 향해 달려간대요. 사도 바울은 청년이었던 거죠.
청년이여 라고 말해놓고 인생을 즐기래요. 근데 여기 내 어린 때를 즐거워하며 내 청년의 날들을 마음에 기뻐하여 마음에 원하는 길과 길들과 네 눈이 보는 대로 행하라. 놀래요. 청년의 때 즐기래요. 노세 노세 젊어서 노세. 언제 노노? 청년 때 놀아야지. 놀래요. 놀아야 될 것 같지 않습니까? 그 라틴어 삼 대 경구 중에 carpe diem이라는 말이 있어요. 젊은 날, 좋게 말하면 젊은 날 아끼라는 거고요. 좀 더 편하게 말하면 젊을 때 놀아라. 젊을 때 즐겨라죠. 욜로족들처럼. 근데 여기서 그렇게 맞추면 큰일 나지 않겠어요? 전도자는 계속해서 매 장마다 그런 얘기를 했었어요. 헛되다 헛되다 그래놓고 아, 뭐가 진짜 복이냐? 오늘 먹고 마시며 우리에게 주어진 수고를 하는 것이 복이다. 이렇게 해요. 먹고 마시는 게 복이야. 먹고 마시는 게 복이야. 오늘 내게 주어진 일을 하고 먹고 마시는 게 복이야. 계속 이렇게 말했었어요. 제가 여러분하고 보질 않았을 뿐이에요. 근데 결론에서 또 그렇게 말해요. 먹고 마셔. 청년이요. 먹고 마시고 즐겨라. 그런데요. 거기서 끝났으면 참 좋았을 것 같은데 그 다음이 문제라니까요. 볼까요? 그 다음에 그러나, 그거부터 다시 읽어봐요. 그러나 하나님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너를 심판하실 줄 알라. 이게 무섭다니까요. 청년이여 놀아라 그래놓고 근데 있잖아, 심판받는다 <laughs> 이거죠. 그러니까 이거 놀지 말라는 거죠. 그러면 그럼 놀지 말라고 하고 노는 것도 문제 삼다고 하고, 청년의 때 그러면 심판이 있으니까 청년의 때를 어떻게 살라고 말을 해줘야 되겠죠. 자, 그러면서 십 절 같이 읽어봐요. 그런즉 근심이 네 마음에서 떠나게 하며 악이 네 몸에서 물러가게 하라. 어릴 때와 검은 머리의 시절이 다 헛되니라. 어릴 때와 검은 머리 시절은 다 헛되다. 대부분 염색하셔서 검은 줄 알고요. <laughs> 청년 몇몇만 검해요. 저도 요새 흰머리가 좀 나거든요. 저는 머리가 빠질 뿐이지 <laughs> 새치가 별로 없었는데 요즘 새치 나는 거 보면 제가 너무 좋아해요. 왜냐면 제가 그렇게 그리워했거든요. 나이가 어려 보이는 게 너무 싫어서 머리 좀 제발 휘어져라 그러는데 안 휘어지고 빠지기만 해서 빠지지 말고 휘어져라 그랬는데요. <laughs> 그런데 뭐라 그래요? 검은 머리의 때를. 그런데 뭐라 그러고요? 그때 뭐 하라고요? 거기 악에서 내 몸에서, 내 몸에서 물러가게 해요. 악이. 그러니까 청년의 때를 어떻게 지내라 하냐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의롭게 행하라고 하는 거죠. 악을 떠나보내래. 왜냐하면 그 즐기는 것이 악에 근거하고 악을 추구하는 거라면 그 즐김이 헛된 것이죠. 근데 솔로, 솔로몬이 계속해서 어떤 얘기를 했었냐면 내가 오늘 수고한 것, 내게 주어진 삶이 있잖아요. 삶의 목. 그것이 사람마다 다 달라요. 비교하지 마시고요. 난 오늘 몸을 사용해서 일을 해야 되는, 그리고 내 일당은 남들보다 평균적인 일당보다 낮은 일당을 가지고 살아야 하지만 솔로몬은 뭐라 하냐면 그 일을 즐겨라. 그리고 먹고 마셔라. 그게 인생의 분복이다. 내가 가장 즐길 수 있는 거다. 그걸 벗어나는 순간 넌 불행해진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과하고 상대와 비교하면 불행해지니까 진짜 행복은 뭐냐? 육신의 근거한 해 아래서 행복은, 해 아래서 행복은 뭐냐면 네가 오늘 맡은 일 하고 그것이 주어진 것이 크든지 작든지 그거 갖고 먹고 마시는 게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거다. 그걸 즐겨라. 이게 솔로몬이 계속 반복했어요. 근데 여기서 그렇게 하는데 그러다가 또 뭐로 빠질까 봐요. 죄에 빠질까 봐 악을 내 몸에서 떠나가게 하래요. 베드로가 이렇게 말했거든요. 베드로가 베드로전서를 쓰면서 너희들이 세상에서 악한 짓을 하던 것들 있잖아. 그것은 이미 조, 지나간 때로 족하도다. 이제 주를 아는 사람은, 주 앞에 사는 사람들은 그런 것을 추구하는 삶이 아닌 거야. 이젠 다른 삶을 살아야 되는 거야. 라고 베드로가 우리에게 말하는 거예요. 베드로는 어떻게 썼냐면 환난 속에 섰거든요. 환난 가운데 성도들이 세상에 치우칠까 봐 그러지 마라. 죄 짓지 마라. 죄 짓지 말고 그것을 지나간 때, 예수 믿기 전에 누려 한번 다 봤잖아. 맛 봤잖아. 즐겨봤잖아. 그럼 됐지 뭘 또 계속하니? 그때로 족하고 이제는 거룩한 삶을 추구하라고 베드로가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러면서 십이 절, 십이 장 일 절 같이 읽어요. 너는 청년의 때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곧 곤도한 나는 아무 낙이 없다고 할 애들이 가깝기 전에. 이 뒤에는 이제 늙어서 아무것도 알 수 없는, 눈이 침침해지고 머리는 꽃이 <laughs> 허연 꽃이 내려앉고 이런 얘기를 계속할 거예요. 그런데 여기 뭐라 그러냐면 청년의 때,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해라. 이게 사실은 우리가 오늘 알고 살아가야 돼요. 이렇게 말하면 안 될까요? 너는 청년의 때에 하나님을 기억해라. 또는 하나님을 경외해라. 뭘 될 것 같은데 왜 창조주를 기억해라 그랬을까? 저 성경을 읽다가 왜 그랬지? 왜 이 단어를 쓰셨지? 생각해보면 창조주는 그분이 주권 가운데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전도서는 주제가 뭐냐면요, 하나님의 절대적 주권이에요. 하나님의 그 자비 없는 절대적 주권. 그분의 뜻하심은 우리가 막을 수가 없다. 그분이 굳게 한 길 우리가 펼 수가 없다. 그분이 계획했다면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느냐. 그래서 해 아래선 이 땅에 우리가 추구해봤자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대로 우리를 이끌어가심으로 우리가 마음대로 할 수 없다. 이렇게 솔로몬은 계속 얘기를 했는데 여기 뭐냐면 창조주는 뭐냐면 그분이 시작하셨고 끝맺는다는 거예요. 그분이 창조하시고 진행하고 마무리하실 거죠. 그러니까 청년의 때 창조주를 기억해라 그러면 그분이 절대주권, 그분이 내 삶 가운데 내 삶을 만드셨고 진행하시고 마무리하실 것이라는 그분을 인정하고 살면 오늘 내게 주어진 삶을 감사함으로 받아들이는 거죠. 오늘 내게 주어진 삶이 불평이 없어지는 거예요. 열심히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여기, 내가 믿음을 지켰음에도 불구하고 박해 가운데 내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했는데 사람들이 비아냥거림 뭐 이런 것 때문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주권이 있다. 그분이 창조하시고 진행하시고 마무리하신다. 그분이 내 인생을 시작하시고 그분이 책임지시고 그분이 결국은 가장 아름다운 것을 완성하실 거라는 믿음, 이 믿음 때문에 오늘 내게 주어진 삶에 감사하는 거예요. 오늘 내게 주어진 일을 감당하는 거죠. 놀고 먹는 게 아니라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하는 거예요. 수고를 하는 거죠. 노동을 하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주어진 것으로 먹고 마시는 것이 인생에서 그거보다 더 좋은 게 어디 있겠니? 그게 가장 큰 복이라고 해 아래의 즐거움은 그것밖에 없다는 거예요. 해 아래 즐거움 많이 쌓아봐야 그것 쌓, 쌓아서 자녀에게 줘봐야 그러면 이거 잘 관리할지 못할지도 모르겠고 내가 많이 모아놨더니 악한 놈이 쓰고 이거 다 전도서가 하는 얘기예요. 아무것도 허무 남은 게 없고 허무하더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오늘 어떻게 되냐면 창조자를 기억하래요. 이거 뭐냐면 그분의 완전한 주권을 인정하고 그분 앞에서 오늘 살아가는 거죠. 앞에 뭐가 있었어요? 심판주 하나님. 그분은 우리를 시작하시고 결국은 그분 앞에 우리가 설 것이야. 그럼 오늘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될지 기억하고 살면 되는 거라고 말하는 거죠. 여러분, 오늘은 어떻게 살아야 될지 기억하셔야 돼요. 주님께서 오늘 우리를 걷어가시면 우리 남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끝나는 거예요. 전도자가 계속해서 무슨 얘기를 했었냐면 그렇게 살다가 죽으면 아무것도 없어. 그래서 전도자는 허무하다. 그리고 인생을 그 수고하고 그 얻은 것을 즐겨라. 그리고 왜 허무하다 그러냐면요. 너가 어느 날 죽을지 모르는데 그거 계속해서 그러고 있으면 뭐하니? 죽을 건데. 죽는 얘기를 되게 많이 해요. 전도자는 죽음에 대한 생각을 무지하게 했던 거죠. 여러분, 죽음 앞, 죽음 이후에 우리에게 심판이 있대요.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돼요? 의미 있는 삶. 해 아래의 삶을 멈, 해 아래 건 모든 게 다 허무하대요. 우리는 어디 걸 추구해야 되냐면 해 위에 걸 추구하죠. 해 위에. 그래서 우리의 영혼은 죽은 후에 해 위로 간대. 위로 올라간다고 전도자가 말하는 거예요. 그분 앞에 선 거죠. 우리가, 우리가 지금 이미 그분 앞에 살고 있는 거예요. 아직 육신을 갖고 살고 있지만 우리 영혼은 그분 앞에 앉혀져 있고 그의 나라가 있는 거죠. 그의 보좌에 앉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성도로 이 땅에 살지만 하늘에 속한 존재로 살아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 땅의 것을 수, 이 땅의 것 때문에 수고하고 애쓰고 그것이 인생의 목표가 되면 허무해지는 거죠. 헤벨 그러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의 목표가 어디예요? 저 나라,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 때문에 오늘 살아가고 영혼을 전도하는 게 하나님의 나라 때문이잖아요. 그 영혼 건져서 하나님의 나라에 서고 내가 오늘 열심히 수고하고 애쓰고 그 번 것을 가지고 내 자녀들 양육하는 이유, 그것은 이 땅에서 잘 되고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가 하나님 앞에서 바로 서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서서 하나님의 나라를 감당하기를 원하는 그런 소원으로 살아가는 거죠. 똑같이 일하고 똑같이 벌고 똑같이 먹으나 우리의 목, 우리의 눈이 해 아래 있다면 허무하고 해 위로 향하고 있다면 그건 절대로 허무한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올 한 해 시작하는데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기억합시다. 주님을 경외하고 사십시오. 창조주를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아직 힘이 있다고 느낄 때, 우리가 아직 생각할 수 있을 때, 우리가 몸 움직일 수 있을 때 하나님 앞에서 오늘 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살아가시길 바라요. 우리 십삼 절 한 절만 더 읽어볼까요?
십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자, 질문이 뭐였어요? 해 아래서 인간이 유익이 무엇인가? 해 아래 이 허무한 세상 속에서 인간에게 유익한 것이 뭔가? 내게 유익한 것이 무엇인가? 라고 질문을 던져놓고 시작했어요. 그 내게 무엇이 유익한가? 라고 던졌던 솔로몬은 오늘 결론이 뭐냐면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일의 결국은 뭐예요? 그냥 죽는 거죠. 죽으면 끝이야. 인생이 언제까지 살지 몰라. 오늘 오라면 끝나는 거야. 이 결국을 다 들었다는 거죠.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을 지켜 행하는 것, 그것이 본분이고, 그 경외함으로 주어지는 복을 누리고 살아가는 것, 그것이 인생에서 이 해 아래서 누릴 수 있는 유일한 즐거움이고 기쁨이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올 한해를 시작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나 라는 생각을 하실 줄 알아요. 세상의 목표를 정해놓고 올해는 목표가 이거다, 올해는 이걸 이루겠다고 하지만 그 모든 것들이 해 아래 있다면 가치가 없는 것이고, 그것을 해 위로 올리십시오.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그것을 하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그 모든 것들을 이루어 목표가 정말 목적과 목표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달려가는 귀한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